안녕하십니까, 박스돌파입니다. 예, 시월 일일 오전 아홉 시 삼십칠 분을 지나고 있네요. 예, 월요일 관심 종목으로 씨제이 씨푸드로 하겠습니다. 씨제이 씨푸드가 예, 짱대 목을 맞으면요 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자리거든요. 씨제이 씨푸드가 요런 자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요런 자리, 요런 자리를 만들, 만들 겁니다. 요런 자리잖아요. 지금 요런 자리, 요 자리잖아요. 요 자리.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도 사야 됩니다. 씨제이 씨푸드는 요 자리 사면 됩니다. 예, 나중에 씨제이 씨푸드가, 씨제이 씨푸드가 나중에 예, 어디 합병될 겁니다. 잘은 모르겠는데요. 제일제당이라든지 여기 합병될 겁니다. 혼자만 소설을 씁니다. 제일제당이 나중에 합병될 겁니다. 예, 이, 이, 이 종목을 가격을 붕 떼어 가지고요. 예, 가격을 붕 떼어 나중에 제일제당이 합병할 겁니다. 예, 이, 이, 자, 이런 모습 보일 때, 이런 모습 보일 때, 이런 모습 한 번 더 붕 내려오겠죠. 이렇게 이천 원 밑에서, 이천 원 밑에서는 제일제당과 합병할 수 있는 씨제이 씨푸드를 반드시 사야 됩니다. 예, 씨제이 씨푸드, 그 다음에 예, 삼립식품, 예, 섬유는, 어, 섬유는 일단은 빼겠습니다. 종이목재도, 어, 종이목재도 빼겠습니다. 무림 에스피, 무림 에스피가 괜찮나 보겠습니다. 무림 에스피, 무림 에스피. 예, 무림 에스피도 겁나게 나와 있네요. 자, 이, 이런 자리 삽니다. 이런 자리, 이런 자리, 이런 자리. 자, 이런 자리 나왔잖아요. 이런 자리 놓고 한번 이렇게 쭉 뺍니다. 자, 여기서는 매수합니다. 무림 에스피, 무림 에스피, 이제 천오백 원대 삽니다. 무림 에스피 사고요. 무림 에스피 사고 씨제이 씨푸드 삽니다. 하학, 하학에 볼게요. 하학에, 하학에는 한번 보겠습니다. 많이 내려간 종목 사야 되죠. 경인양행이, 경인양행, 잠깐만요. 경인양행. 예, 경인양행으로 하겠습니다. 경인양행. 예, 경인양행을 한번 볼게요. 경인양행이 많이 안, 안, 안 올라갔잖아요. 자, 요 자리, 요 자리잖아요. 요 자리잖아요. 요 자리. 자, 요런 자리 놓으면요. 요런 자리 나왔잖아요. 자, 이, 이, 여기까지 빼서 삽니다. 이, 자, 제가 이야기하는 종목은 다 좋은 종목입니다. 피비알이 영 점 팔이라든지 배당이 좋고 알오이 십일이고 유보율 천 퍼센트 이런 종목을 삽니다. 경인양행 사카린 만드는 회사잖아요. 염료 같은 거요. 황산가리 같은 거.
예, 사카린 만드는 회사입니다. 반도체 봉지도 하는 사업 하네요. 예, 좋은 회사입니다. 이 회사가요. 조금 전에 아까 한 게 무림 에스피도 무림 계열이잖아요. 무림 에스피 한번 볼까요? 무림 에스피가, 예, 이 회사가 유보율이 천육백 퍼센트, 배당이 영 점 칠팔, 알오이 있고요. 피비알 영 점 이사, 이, 이는 백산지를 만드는 회사인데요. 화장품 용기 같은 데 보면요. 요 화장품 들어가면 요 종이 싸는 거 있지 않습니까? 여기 종이, 이 안에 종이 싸는 거 있지 않습니까? 비싼 종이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백산지. 예, 이게 카탈로그, 화장품, 화장품 케이스죠, 한마디로. 케이스 같은 거 만드는 회사입니다. 카탈로그 같은 거요. 예, 그런 거, 그런 무림 에스피의 백산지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예, 고급지죠, 한마디로. 예, 무림 에스피. 그럼 씨제이 시푸드는 말 안 해도 알 거고요. 그 다음 의약품은 <clears throat> 제가 이야기한 종목이, 음, 저때 이야기한 종목이 뭐였죠? 삼진제약. 삼진제약 사기로 했죠. 삼진제약. 삼진제약. 삼진제약 내려오면 삽니다. 자, 삼진제약이, 자, 요 옛날 모습 볼게요. 삼진제약. 자, 자, 이런 모습 보입니다. 이런 모습 보이잖아요. 그 다음에 이게 나옵니다. 이 자리 나옵니다. 이 자리, 이 자리 땅을 팝니다. 이렇게 땅을 팝니다. 여기서 이렇게 가서 땅을 팝니다. 이렇게 땅을 팔 겁니다. 이 땅을 팔 때 삽니다. 이 땅을 팔 때 삽니다. 땅 팔 때 삽니다. 예, 여기서 이렇게 가다가 이, 이 자리잖아요. 이 자리, 이 자리잖아요. 이 자리, 이 자리잖아요. 요 자리잖아요. 요 자리고 요 자리잖아요. 마지막에 투매 놓습니다. 이 자리. 마지막 투매 자리, 요 자리 삽니다. 삼진제약 여기서 이렇게 쭉 내려올 겁니다. 이렇게 삼진제약, 제약은 삼진제약. 비금속은 볼게요. 쌍용 씨엔이가 있고 제일연마가 있네요. 제일연마 한번 볼까요? 제일연마 너무 많이 올라가 버렸고요. 한일홀딩스, 쌍용 씨엔이가 너무 많이 올라가 버렸네요. 포스코케미칼 삼산이네요. 흥국석유 별로고요. 성신양회, 성신양회가 많이 맞았네요. 성신양회, 대림비엔코, 대림비엔코가, 대림비엔코도 좋긴 좋은데 잠깐만요. 대림비엔코보다는 예, 아시아시멘트, 아시아시멘트, 한일시멘트. 어, 한일시멘트가 많이 맞았네요. 아, 한일시멘트 앞에 이게 있네요. 이게, 이게, 이게 너무 많이 올라간 거는 그렇게 좋은 모습이 아니더라고요. 한일시멘트가 있고요. 샴표 시멘트 볼까요? 삼표 시멘트. 삼표 시멘트가 자사주더라고요. 아, 자산주더라고요. 자산주. 어, 샴표 시멘트가 삼표 시멘트, 삼표 시멘트를 살까? 잠깐만요. 고려시멘트 볼까요? 고려시멘트, 고려시멘트. 예, 예, 고려시멘트로, 잠깐만요. 고려시멘트 볼까요? 고려시멘트가 토목에 사용되는 시멘트란다. 레미콘 사업을 중단했다. 아, 고려시멘트보다는 한일시멘트, 한일시멘트가 많이 내렸고요. 벽산 볼까요? 벽산도 많이 내렸네요. 야, 시멘트들이 많이 가버렸네요. 너무, 너무 많이 가버렸네요. 이, 이 삼산이에요, 삼산이요, 삼산. 아, 시멘트들이 다 전체적으로 좀 동양. 아, 동양이 참 괜찮네요. 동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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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양 볼까요? 유진그룹이잖아요. 예. 한일합섬 아크릴 방사직 하고 있고, 레미콘 하고 있고요. 건설도, 아, 건설하고 있네요. 건설이, 건설이 경기가 상당히 안 좋잖아요. 아, 이 종목도 많이 조정했네요. 많이 조정해서. 동양이, 동양이 가려나? 예. 레미코 사업하고 있고, 아파트 건설공사하고 있고, 아, 이 건설은 빼겠습니다. 철강은 안 볼까요? 철강은, 예, 철강은 더, 더 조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철강은, 철강은 조정해야 됩니다. 예, 철강은 좀 그렇게 너무 많이 가버렸습니다. 기계도, 기계도 그렇게 조정해야 됩니다. 조정. 조정 안 하고 성, 아, 대림통상, 대림통상이, 대림통상, 한국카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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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카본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카본, 한국카본 여원으로 한번 사겠습니다. 여기요. 잠깐만요. 한국카본이 일봉 볼게요. 일봉. 이야, 백이십일 선 다 깨버리네요. 자, 이런 모습 보일 때요. 자, 이런 자리잖아요. 이런 자리, 이런 자리. 자, 예, 만원 깰 때 사겠습니다. 만원 깰 때 한국카본, 한국카본으로 하겠습니다. 한국카본. 예, 전기전자 없고요. 의료정밀 없고요. 운장에는 현대미포죠. 다른 거 안 봅니다. 현대미포 봅니다. 현대미포, 현대미포, 현대미포 여기 팔만 원, 팔만 원, 팔만 원, 팔만 원 내려올 때까지 안 삽니다. 팔만 원, 현대미포 팔만 원. 예. 자동차를 볼까요? 자동차가 기아차가 기아차 약하고요. 현대차, 현대차도 약합니다. 현대차도 약합니다. 에스엘. 이야, 에스엘이 세긴 센데 에스엘은요, 한번 빠지면 이리 빠집니다. 이래. 이런 식으로 합니다. 이런 식으로. 예, 지금, 지금 이 자리거든요. 요 자리거든요. 요, 어, 지금이 에스엘이, 에스엘이 원래 자동차 주도주잖아요. 항상요. 에스엘. 한번 빠지기 시작하면 이, 이 에스엘은 폭락하면 이리 빠집니다. 이리, 이, 이까지 내려옵니다. 이까지, 이까지. 예, 에스엘 이만 육천 원, 이만 육천 원 되면 사겠습니다. 안 삽니다. 자동차는 에스엘, 조선은 현대미포. 예, 이 정도로 사겠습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유통은 신세계, 어, 아, 에스케이네트웍스. 에스케이네트웍스가 참 좋게 보입니다. 신저가잖아요. 신저가, 신저가. 예, 에스케이네트웍스. 에스케이네트웍스 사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케이네트웍스, 신세계. 신세계가 어디 갔냐? 신세계. 신세계. 예, 신세계, 여, 자, 자, 이, 이, 여기 깰 때 삽니다. 이십만 원 밑에, 이십만 원 밑에 사겠습니다. 이십만 원 밑에서 여기서 삽니다. 여기서 삽니다. 예, 신세계. 예, 요즘도 전기가스 삼천리는 못 샀겠고요. 예, 한국전력, 한국전력 이만 원 밑에 삽니다. 이만 원 밑에서 삽니다. 아니면 여기 천, 만 오천 원 여기서 분할 매수하겠습니다. 여기서 분할 매수. 예. 예, 요번 정권은, 요번 정권은요, 요번 정권은 한국전력이 갑니다. 한국전력이 가는 장입니다. 한국전력이. 예, 문재인 때는 폭락입니다. 문재인 때는 폭락. 노무현, 문재인 정권 때는 한전주식은 폭락놈입니다. 항상 요 잘 외워놔십시오.
자, 문재인이나 노무현 때 좌파 정권이 들었으면요. 좌파 정권이 들었으면, 예, 한전 주식은 폭락이 놉니다. 항상 잘, 잘 외워놔십시오. 한전 주식은 폭락입니다. 그런데 우파 정권이 들었으면요, 주식은 올라갑니다. 예, 쭉 올라갑니다. 예, 다음은 아마 우파 정권이 잡겠죠. 예, 한전, 한전 주식을 잘 봐야 됩니다. 건설 없고요. 운수 창고도 없고요. 통신, 케이티, 케이티, 케이티죠. 케이티 최고죠. 금융, 금융은, 야, 두산이, 두산이 엄청 끄덕끄덕거리고 많이 가네요. 예, 여기도 좋은 종목들이 많이 있을 건데, 예, 예, 여기는 롯데지주, 롯데지주, 롯데지주를 한번 보십시오. 외국인들하고 기관들의 수급 동향을 한번 보십시오. 자, 한번 볼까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굳이 간다는 말을 하지 않겠지만은, 어, 한글을 볼게요. 네이버 증권에서, 어, 롯데지주, 롯데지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롯데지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게요. 자, 외국인들이 언제부터 샀죠? 외국인들이 끝없는 러브콜을 보내고 있습니다. 끝없잖아요. 끝없어. 칠월 이십육일부터 시작해가지고요. 칠월 이십육일, 팔월 이십육일, 구월 이십육일, 예, 삼 개월 동안 쓸어 담았습니다. 롯데지주를. 예, 롯데지주를 쓸어 담았습니다. 외국인들이요. 외국인들이 쓸어 담았습니다. 기간 볼까요? 기간은 팔았겠죠. 예, 이, 이게, 이, 이 종목이요. 외국인들이 쓸어 담았습니다. 롯데지주를. 예, 내려가도 삽니다. 롯데지주는요. 롯데지주, 롯데지주, 예, 여기까지 내려도 삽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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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분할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예, 장이 엄청나게 조정하죠. 자, 다우 한번 볼게요. 다우. 와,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허허, 하, 한국지수 주식, 허허, 예, 반도체 지수, 장난 아니네요. 홍콩 지수. 우리나라 주식은 홍콩 주식과 연동합니다. 한국 주식은 홍콩 주식과 연동합니다. 백 퍼센트 연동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그러니까 홍콩 주식이 지금 신저가를 까고 있잖아요. 조심할 자리는 조심할 자리입니다. 그러나 결국은 그래도 이런 모습 보이고 나중에는 다 올라갑니다. 결론은 이겁니다. 결론이, 결론은 이거고요. 결론은 이겁니다. 자, 항공모함이 한번 출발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폭락이 나오고 마지막에 투매가 나옵니다. 이 투매 자리가 나오고 난 다음에 갑니다. 주식은요. 주식은요. 주식은, 주식은요. 자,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올라가다가 마지막에 이런 투매가 나와야 갑니다. 이런 투매, 이런 투매가요. 아직까지 이 투매가 천팔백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여기 천팔백까지. 근데 이 구간에서는요, 항상 주식을 사는 구간입니다. 누가 뭐래도요. 누가 뭐래도 사는 구간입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